안녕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어른이 되면 꼭 가지게 되는 것, 바로 직업과 직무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먼저 직업이란 무엇일까요? 직업은 우리가 사회에서 돈을 받으면서 하는 일의 종류예요. 예를 들어 선생님, 의사, 요리사, 소방관, 경찰관 같은 것들이 모두 직업이에요. 그럼 직무는 뭘까요? 직무는 그 직업을 가진 사람이 구체적으로 하는 일을 말해요. 예를 들어 직업이 선생님이라면 직무는 학생들에게 공부를 가르치는 일이에요. 직업이 소방관이라면 직무는 불을 끄고 사람들을 구하는 일이죠. 직업은 이름입니다. 직무는 그 이름 안에서 해야 하는 일의 내용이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또 다른 예도 볼까요? 의사라는 직업 안에는 진찰하기, 주사 놓기, 수술하기 같은 여러 직무가 있고, 요리사라는 직업 안에는 재료 준비하기, 음식을 만들기, 맛을 확인하기 같은 직무가 있어요. 정리하자면 직업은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지, 직무는 그 사람이 실제로 하는 일이에요. 여러분도 나중에 어떤 직업을 갖고 싶나요? 그 직업 속에는 어떤 직무들이 있을지도 함께 생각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지식을 가지고 올게요. 안녕.